쏘쿨 부룡님의 에세이. 일. 호황장 때 어떻게 했어야 했나요? 호황장 땐 팔아야 합니다. 왜?
Typecast.
이렇게 하락장이 오니까요. 산이 계속 올라만 가는 게 아닙니다. 공급이 많으니 팔아야 합니다.
Typecast.
호황장에는 타이밍을 본 뒤 팔아야 하고 보합, 하락일 때 서울 매수를 하는 겁니다. 강남 갈아타기 지금이 기회입니다.
Typecast.
저는 항상 반대되는 이야기를 합니다. 이. 지금 시장 분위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. 침체장 때야 말로 급매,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옵니다.
Typecast.
송파만 봐도 사억씩 빠진 게 나옵니다. 실거주 하십시오 강추합니다. 근데 돈이 있어도 안 하십니다. 왜? 겁나시니까요. 보합, 하락장이 기회인데 좋은 기회를 놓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 분들은 안 사도 좋으니 현장 많이 돌아다니십시오. 안 사도 좋습니다. 이런 침체장의 공포를 이해하신 것만으로도 큰 공부입니다. 부동산은 하면 할수록 알게 됩니다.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 말입니다. 지금이 기회라고요? 지금이 서울 내 집 마련하기 가장 좋습니다. 찾아보면 육억 이하도 많습니다. 작은 거라도 해서 상급지로 갈아탈 전략을 세워보십시오. 경기도에 살면 서울에 진입하기 어렵습니다. 경기도가 오르면 서울도 오릅니다. 안 된다고 할 때가 기회입니다. 무리 본능, 군중 심리를 따라가지 마십시오.
Typecast.
본인 스스로 정확하게 현실을 파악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독립적인 마인드가 필요하다. 삼.
Typecast.
경매? 하락장이 계속되면 매매가 안 되니 대출이자를 못 내는 경우도 많습니다. 이런 분들이 최후의 선택으로 자기 집을 급매, 경매로 내놓습니다.
Typecast.
저는 그때 경매 많이 했습니다. 전세가 이하로 낙찰을 많이 받았습니다. 빌라 같은 경우 인테리어 후 전세 놓으면 무피, 돈이 남기도 합니다.
Typecast.
사. 마지막으로 예전에는 부동산 인식이 더 안 좋았습니다. 이천일 년도에 제가 처음 부동산을 투자할 때 주변에서 다 말렸습니다. 이제 부동산으로 돈 버는 시대는 끝났다고. 그래서 저는 원가 계산이라는 걸 해봤습니다. 건설사 입장에서의 원가 계산이요. 그러니 여러분도 너무 걱정되면 계산해 보십시오. 건설비 플러스 땅값 건설사 이윤 때문에 절대 삼십 퍼센트 밑으로 빠질 수 없습니다. 그 당시보다 가격이 하락한 게 있습니까?
Typecast.
없습니다. 지금 심리지수가 아이엠에프 때만큼 안 좋습니다. 근데 겁내지 마십시오. 부동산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겁니다. 제가 이십일 년간 봐온 결과입니다.